안녕하십니까. 예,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기대의 법칙, 되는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되는 일이 없다고요? 하는 일마다 안 된다고요? 지금 이런 분들의 마음 상태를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아마도 소극적이고 움츠려들고 난 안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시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확신하건대 아마 대부분이 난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 확률이 다분합니다. 머릿속에 안 되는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는 거죠. 머릿속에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아주 단순하면서 간략한 이것이 바로 기대의 법칙입니다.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해야 그렇게 변하고 바뀝니다. 사람은 그렇게 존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기대에 따라 행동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잘 될 것도 자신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절대 긍정으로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현실을 외면하라는 것이 아니죠. 처음부터 안 된다고 단정 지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렇지만 기대가 있으면 기대에 따른 행동을 하고 결과가 자신이 기대하는 바대로 흘러갈 개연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을 의심의 눈초리로 자꾸 바라보고 행동하고 있다면은 아무리 자기 자신이 표정 관리하면서 상대방을 믿어주는 척 하면서도 그거는 결국에는 상대방과 관계가 틀어집니다. 당신이 상대방을 의심하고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기대에 따라 상대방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신뢰하는 척 하지 말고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도 상대방이 자기를 뒤통수를 칠 경우도 있겠지만 그거는 한 번입니다. 한 번. 한 번 뒤통수 맞고서 그 사람하고는 관계를 종료하면 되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요, 일단 자기가 처음에는 믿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믿음을 상대방한테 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당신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믿고 그렇게 기대하고 당신을 대했는데 당신은 나한테 신뢰를 주지 않았다. 명분도 생기잖아요. 그리고 기대하고 신뢰를 하고 상대방을 대하면요, 대부분 관계가 잘 됩니다. 그렇지만은 의심하고 그렇게 하면요, 상대방이요, 그걸 알기 때문에요, 관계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자기 자신이 상대방을 어떻게 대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을 종종 보는데요. 상대방에게 자신을 믿어달라는 사람인데 실제로는 믿어달라고 하면서 믿는 척하는 사람들, 저도 부지기수로 겪어봤습니다. 결과가 대부분이 안 좋았습니다. 대부분 인연이 끊긴 상태고요. 일이나 기타 여러 가지 같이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만 봐도 이것이 상대방한테 어떤 기대를 갖고 어떤 믿음을 갖고 행동하느냐, 그것이 바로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기대대로 된 것입니다. 좋은 일을 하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하십시오. 그러면 결과가 대부분 좋습니다. 참고로 어릴 적부터 죽일 놈, 죽일 놈 하고 자라는 아이는요, 실제로 사고를 많이 칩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많이 목격을 했고요. 반면에 잘한다, 잘한다, 진짜로 잘한다 그렇게 하면요, 그 자식은요, 그 아이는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아이는요, 기대를 먹고 삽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은 우리 아이를 키울 때 우리 아이가 부족한 점이 있고 못한 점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지만은 항상 그 잘한 점, 잘한 점 가지고 그거를 부각시켜 가지고 잘한다, 잘한다. 어, 우리 아이는 정말 천재인 것 같아. 박사야, 박사, 한글 박사. 그렇게 기대를 자꾸 해줍니다. 태권도를 가르치는데 발차기를 막 시켜보고, 아, 발차기는 정말 잘하는데 예전보다 상당히 발차기를 잘하는구나, 정말로 소질이 있구나, 그러면서 자꾸 기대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빈말이라도 아이는요, 그 기대를 갖고서 더 잘합니다. 다음에는 더 잘할 거라고 믿는다, 그렇게 하면요, 저는 제 자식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제 자식한테 그런 혼신의 믿음을 줍니다. 그래서 더 잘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의 관계에, 사람들의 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자꾸 기대를 해야 됩니다. 기대를 하십시오. 뭐 기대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하세요. 꼭 기대를 하십시오. 제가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기대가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꿉니다. 그런 기대가 어느 순간 현실이라는 단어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거는요, 부지기수로 진짜로 경험하고 저도 그런 기대를 갖고서 삽니다. 그런 기대가 현실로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고, 그리고 현실이 바뀌면은 또 다른 또 기대를 해가지고 그걸 현실로 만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삶에서 기대를 적용하면서 한번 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삶이 분명히 긍정적이고 윤택하고 평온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유리한 쪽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